안녕하세요, KuR쿠르.
흐잉, 체육관장이 너무 세.
우와, 항문털 선생님, 스타단 트럭이 자꾸 들이박아요. 이거 백 대 영 아닙니까? 노가다 없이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 어느 시점부터 본인 포켓몬의 나약함을 느끼며 포켓몬 레벨을 좀 올려놔야 할 것 같은 위기감을 느끼거나 다른 포켓몬들의 빠른 레벨업을 위해 경험치 노가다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죠. 그렇다고 이렇게 필드에 널브러져 있는 포켓몬 아무거나 사냥하면 우린 그것을 효율적인 노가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최대한 빨리 빨리 그러면서 호우 효율성 최대로를 챙기는 민족 아닙니까? 그래서 경험치 노가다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 맛깔난 노가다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 합니다. 우선 럭키 경험치 노가다입니다. 얼어 뒤질 것 같은 북부 area 삼에서 페어리 스타단 기지 쪽으로 쭉 내려가면 따스해 보이는 지역이 나오는데 이곳에서 레벨 사십 초반부터 후반 정도의 럭키들이 간간히 등장하죠. 하지만 저희는 럭키가 간간히 등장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극대화된 효율성이죠. 샌드위치 번호 팔십 번, 그것은 바로 햄 샌드위치. 햄 샌드위치의 효과를 보시면 조우파워 노멀, 특정 포켓몬이 자주 나오게 해주는 효과를 지닌 조우파워는 노멀 타입 포켓몬의 출현 빈도를 상승시켜주며 이 뜻은 결국 더 많은 럭키들이 판을 칠 거란 뜻이죠. 우후, 철럭키! 보통 샌드위치 한 입 베어먹는 것만으로도 이렇게나 많은 럭키들이 출현을 하게 되는데 아주 간혹 샌드위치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럭키들이 단체 파업에 들어갔는지 진짜 간간히 등장하는 경우도 있더군요. 저도 한번 경험을 했는데 그때는 다시 햄 샌드위치 한 입 잡수시면 럭키들이 정상적으로 다시 우르르 출몰하게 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님들 센체면 이렇게 럭키들이 등장하면 바로 일 대일 배틀로 들어가서 럭키에게 격투기술 한 방을 먹여주면
아, 기마치.
경험치 아주 짭짤한 거 보이십니까? 이 럭키들을 일 분에 세 마리 정도 참교육할 수 있으며 이 뜻은 결국 일 분에 만 이상의 경험치를 냠냠 쩝쩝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 내 포켓몬은 럭키보다 레벨이 훨씬 낮은데 어떡하라고!
럭키라는 포켓몬은 격투 타입 기술의 두 배로 아파하며 레벨 이십 대 중반의 격투 기술을 사용하는 포켓몬이라도 빡센 것 없이 럭키의 알을 컷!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Let's go 기능으로 럭키를 야금야금 잡아서 레벨을 좀 올린 뒤 이제 일 대일 맞고라 가는 각이 날카롭게 서면 그때부터 일 대일 전투로 돌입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행운의 알을 포켓몬에게 장착시키면 그 포켓몬은 일 대일 전투에서 얻는 경험치가 뻥튀기가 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쉽게도 Let's go로 럭키를 잡으면 얻는 경험치는 뻥튀기가 안 되더라고요. 다음 경험치 노가다 방식은 럭키와 일 대일 상담을 할 시간이 없는 바쁜 유저분들을 위해, 특히 멀티태스킹을 해야 하는 유저분들을 위한 경험치 노가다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모바일 게임처럼 완전 손 놓고 다른 일에 풀 집중할 수 있는 자동 사냥은 아니지만 그래도 Let's go 한번 해주고 다른 일 좀 하다가 다시 Let's go 해주는 방식으로 월드컵 보면서 포켓몬 레벨업도 같이, 숙제하며 포켓몬 레벨업도 같이, twerking 연습하면서 포켓몬 레벨업도 같이 할 수 있는 노가다입니다. 이 노가다는 우선 우리가 타고 다니는 전설의 기니가 암벽 등반을 할 수 있어야 하며 Let's go 기능으로 레벨 오십 이상의 골덕을 팰 수 있는 포켓몬이 있어야 가능한데요. 테이블시티 동부 포켓몬 센터에서 마을 쪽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크레이프를 파는 아재가 있습니다. 이 아재한테서 초코바나나 크레이프를 사 먹으면 조우파워 물이 발동하며 그 상태로 현재 화면에 보이는 산 위에 물이 고여있는 장소로 이동을 해주도록 합시다. 해당 장소에 도착을 하면 진격의 거인 마을처럼 완전 삼백육십 도 봉쇄가 되어 있는 공간이 나오며 조우파워 물이 제대로 발동하였다면 여기에 골덕과 민용들이 넘쳐나고 있을 것입니다. 내려가서 Let's go로 골덕을 참교육할 포켓몬을 내보내고 다시 벽을 타고 올라와 강 건너 불구경을 하며 본인은 할 일 하시면 됩니다. 포켓몬이 알아서 계속 골덕을 토벌하며 무쌍난무 찍을 테니까요. 그리고 더 이상 잡을 수 있는 골덕이 없어서 포켓몬이 다시 돌아왔다면 내려가서 또 포켓몬을 골덕이 모인 곳으로 Let's go하여 골덕의 곡소리를 연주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포켓몬이 레벨업을 할 때 매번 기술을 배우겠냐고 물어보는 기능을 off로 설정해 놓으면 더욱 쾌적하게 무한으로 명륜 진사 오리갈비를 즐기실 수 있죠. 또한 let's go할 포켓몬을 바깥 벽 쪽으로 보내지 마시고 가운데 우뚝 솟아오른 돌기둥 쪽으로 let's go를 하시면 포켓몬이 돌기둥 쪽 포켓몬을 패면서 혼자 알아서 이동을 잘 할 것입니다. 바깥 벽으로 가게 하면 얼마 안 가서 여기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서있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더군요. 참고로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 이게 버전마다 등장하는 포켓몬이 다르기에 바이올렛 버전의 경우 간혹 미뇽과 골덕이 아닌 드래펄트처럼 다른 포켓몬이 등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포켓몬을 잡아주시고 다시 진행을 하시면 되며 계속 다른 포켓몬이 나온다면 조우파워볼 효과를 주는 음식을 다시 취식하셔서 골덕을 소환한 다음에 골덕의 곡소리가 계곡에 울려 퍼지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경험치 노가다를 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경험치 노가다는 짧은 시간 내에 큰 도움을 주지만 반대로 스토리 진행 중 필요 이상의 경험치 노가다는 게임을 너무 쉽게 만들어 재미를 반감시키니 잘 조절하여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헤, 난 아직 주인 포켓몬 다 못 잡아서 암벽 등반 못하는데.